그래서 저도 이제 와인에 빠진 색깔로.
아, 와인에 빠진 색깔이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하늬 씨도 너무 지금 의상 색깔이 잘 맞고 있고요.
<laughs>
예.
네, 그래도 하늬 씨랑 성규 씨가 그나마, 성규 씨는 파촉색이지만 어쨌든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정말 동지로. 예. 자, 오늘 정말 의상까지 티피오까지 맞춰주신 최동훈 감독님이시고요. 류준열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열입니다. 네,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평일날 이렇게 다 직장도 빼고 학교도 다 팽개치고 이렇게 외계인 아, 죄송합니다.
뱅개쳤다니요, 오늘.
네, 이렇게 외계인 투 먼저 어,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 같이 나눠보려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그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의상을 준비했었는데 엇박자가 났어요. 요 바로 전 스케줄인 줄 알고 그걸 입었어요.
어, 왜요? 그때 먼저 입었구나.
그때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새빨갛게 입었었는데 에이, 거짓말을 또.
아. <laughs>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여러분. 김태리 씨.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문자 투표 해가지고서는 당첨되셔가지고 너무 <gasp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날씨 너무 추운데 오늘 즐거운 시간 어, 함께 나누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놀아요.
네, 반갑습니다. 김우빈 씨.
네, 안녕하세요. 썬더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어, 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만나서 너무 반갑고 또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하늬 씨.
네, 안녕하세요. 이하늬입니다. 진짜 세트장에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laughs> 굉장히 약간 생소하고 낯선데요. 아무튼 여러분 뭐 뵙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또 외계인으로 뵙게 돼서 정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외계인으로 태어난, 그때 태어난 아기가 지금 저기서 막 말을 하면서 케이크를 먹겠다고 막 달려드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정말 좋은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요즘 정말 만나는 사람마다 사과하느라 바쁘신 김의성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장 역할을 맡은 김의성입니다. 요새 욕을 좀 많이 먹어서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따뜻한 자리에 앉아있으니 참 좋네요. <laughs> 여러분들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 많이 만들고 또 우리 영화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같이 빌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진선규 씨.
네, 안녕하세요. 진선규입니다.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따뜻하고 행복하게 재밌는 얘기 즐겨보아요.
네, 아, 정말 너무 따뜻하지 않습니까, 오늘?